다음에 또 이렇게 쇼케이스를 하나 더 들어놓으시더라도 이렇게 한성 제품 들어놓으실 의향이 있으세요?
네. 아, 그러면요. 물건이 좋아요. 너무 깨끗하고 이쁘고 마음에 쏙 들어요.
네. 안녕하세요. 레드망고예요. 오늘은 이모가 운영하시는 농산물 가게에 오게 되었습니다. 네, 이모가 오랫동안 농산물 운영하시다가 이번에 가게 새로 오픈하면서 업소용 쇼케이스 냉장고가 필요해서 알아보던 찰나에 한성 제품을 협찬받게 되었어요. 네, 원래부터 한성 제품이 유명해서 한성 제품으로 알아보고 있었는데 정말 좋은 제품으로 사용하게 되어서 기쁩니다. 네, 쇼케이스 굉장히 외관이 깔끔하고 또 이쁘기도 하죠. 네, 후기를 보니까 정말 잔고장 없이 잘 사용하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좋은 후기가 알아본 것 중에서 제일 많았었습니다. 네, 한성 쇼케이스의 장점 4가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이모가 이제 사용하시면서 불편했던 점이라든지 장점이라든지 같이 또 설명을 한번 드릴 거예요. 한성 쇼케이스의 장점 4가지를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는 칸칸 개별 파워 시스템으로 이렇게 냉각이 잘 되는 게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에어 커튼으로 되어 있는데요. 편하게 그냥 이렇게 원하는 부위에 척하니 이렇게 붙일 수가 있거든요. 원하는 부위에 붙여서 사용이 가능해요. 에어 커튼 냉각 방식으로 제품 상부와 뒷벽마다 냉기가 토출되어서 균일한 온도 유지가 가능한 게 특징인데요. 네, 두 번째는 전시 효과를 높여주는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LED 조명 혜택이 가능해요. LED도 색깔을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세 번째는 사용성을 높이는 더 편리한 디자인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라이트 커버로 커튼형의 비닐막으로 냉기 유출과 먼지의 유입을 막아줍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처음에 봤을 때 이게 커튼이 돼 있는지 몰랐었어요. 커튼이 돼 있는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투명막이 형성이 돼 있으면서 또 상품은 굉장히 또 잘 보이게 커튼이 돼 있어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이 한성 제품은 고효율, 저소음, 콤프레서의 사용으로 고성능 냉각으로 발열을 줄이며 저진동으로 작은 소음을 최소화하는 것이 굉장히 특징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소음이 옆에 있을 때 이렇게 제가 이제 어디 빵집이나 이런 데 갔을 때 소리를 들어보면은 굉장히 이렇게 노랫소리도 같이 나오면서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소음이 좀 많이 나는 거를 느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소음이 적게 나면서 가격 대비 우수하고 또 디자인도 굉장히 좋아서 제가 처음 이렇게 봤을 때는 마음에 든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이동식으로 이제 피아노 바퀴로 고르지 않은 환경에서도 손쉬운 설치와 이동이 가능해요. 사실은 이제 남자분이 오셨는데 이걸 이제 이동을 해주시는데 바퀴가 있기 때문에 이제 고르게 이제 옮길 수 있었어요. 그래서 다른 제품들은 제가 또 확인을 못 해봤는데 바퀴가 있는 게 굉장히 이제 설치가 빠르게 되고 또 이렇게 이동도 되기 때문에 좀 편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컬러로 매장을 돋보이게 컬러가 다양하게 해서 취향에 맞게 쇼케이스를 고를 수가 있는데요. 외관 색상을 반타 블랙, 에버니 화이트, 아이언 스텐 등 세 가지 컬러로 또 선택이 가능하시거든요. 이제 블랙, 화이트, 그리고 실버 컬러로 선택을 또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화이트로 했는데 또 후기를 보니까 실버도 굉장히 인기가 많더라고요. 한성 제품은 각종 기업 확인서와 인증서를 통해서 인증을 받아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는 게 장점이 있습니다. 네, 지인들이 이 한성 제품 보고서 이제 직접 이렇게 사신 거를 자기가 사신 거랑 비교했을 때 자기가 산 거는 이제 외형도 별로 안 이쁘고 이제 가격은 또 비싸게 주고 이렇게 샀다 이러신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 제가 그런 얘기를 저도 들었는데 이런 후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성 제품이 가성비가 굉장히 좋고 가격도 좋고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많은 장점을 갖춘 제품이라서 가게에 이렇게 쇼케이스 냉장고가 필요하신 경우 이시라면은 여러 가지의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 이제 지금은 이제 식품을 담는 제품으로 이제 쇼케이스를 받았는데 사용하시는 그 제품마다 여러 가지로 이제 많이 있더라고요. 뭐 고기를 넣는 냉장고도 있고 여러 가지 뭐 빵집에서 쓰는 냉장고도 있고 다양하게 있으니까 이렇게 한성 제품으로 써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아래에 더보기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요. 한번 들어가 보시고 구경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한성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저희 이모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게 한성 쇼케이스를 이모가 직접 써봤는데 어떠셨는지 이제 장점이 좀 궁금해요.
신선도가 좋아지고 물건을 오래 이렇게 진열을 해놔도 이게 망가지지 않으니까 야채도 여놔도 이게요 신선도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일반 저희 냉장고나 이런 데 여놓으면은 그게 오래 못 가는데 얘는 신선도가 좋아가지고 너무 괜찮고요.
손님들도 물건 사가실 때 편리하게 한눈에 혹 보이고 마음에 든 거 쏙 빼갈 수 있고, 진열장의 문을 열고 그것을 이렇게 들여다보고 골라야 되는데 얘는 눈 안에 보이니까 집어가는 게 쉬워요.
한눈에 보이니까.
그래서 손님들이 많이 감사하다고 좋아한 것 같아요. 많이 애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아, 그런 장점이 있구나.
네네.
네, 온도 조절이 그러면 낮은 것에서 이제 높은 것까지 이제 가능한데, 예.
높은 것까지. 예, 예. 예, 저는 이게 기름도 있고 들깨 가루도 있고 고춧가루도 있고 그래서 온도를 좀 높이 올려놨어요. 김치나 뭐 이런 것은 김치 냉장고에 넣어놓고, 장아찌 종류는 좀 온도가 얕아도 안 좋을 것 같아서 이 온도에서 해놓으니까 적당하니 숙성도 잘 되고 좋은 것 같아요.
제품 사용할 때 어떤 조금 단점이라든지 그런 것도 얘기해 주시면은 감사해요.
단점은 이렇게 물 배수가 그걸 만드실 때 해주셨는데 저희는 그냥 그걸로 안 하고 호스를 하수구로 연결시켜서 했어요.
아, 음,
이 옆에 싱크 하수도가 있으면 바로 연결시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왜냐하면은 물을 빼서 쏟아야 되니까 그게 한 가지 나쁜 점이고 나머지는 다 좋은 점이에요.
음, 이해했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냉장고다 보니까,
이게 처음에 하실 때 그 호스를 길게 해주시라든지 아니면은 가게에 하수구하고 연결할 수 있는 대로 해가지고 그걸 맞춰서 놀자리를 정할 때, 예, 그러면 바로 할 수 있으니까.
음, 아, 그렇게 설치하면은 더 효율적이겠네요. 예. 아, 또 꿀팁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러면은 다음에 또 이렇게 쇼케이스를 하나 더 들어놓으시더라도 이렇게 한성 제품 들어놓으실 의향이 있으세요?
예. 아, 그러면요 물건이 좋아요. 너무 깨끗하고 이쁘고 마음이 쏙 들어요.
네.
레드망고 화이팅!
레드망고 화이팅! 네, 한성 쇼케이스 화이팅!
화이팅!
우리 농산물도 화이팅!
농산물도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